안녕하세요 여러분. 착 붙는 중국어 독학 첫걸음 이나라 강사입니다. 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아마 처음으로 중국어를 배워봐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다잡으신 분들일 텐데요. 여러분들이 중국어 첫 시작의 길에서 헤매지 않도록 제가 좋은 길잡이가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강의는요, 중국어의 전반적인 소개와 발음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한어라는 개념을 좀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 중국에는요, 여러 민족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민족인 한족이 쓰는 언어다라고 해서 중국어를 한어라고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중국어가 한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북경 발음과 북방 방언을 중심으로 표준어를 제정하였는데 그것을 보통화라고 불러요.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보통화는 중국어의 표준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번체자, 간체자가 적혀져 있는데 이름 그대로 번체자라는 것은 조금은 번거로운 한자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간체자는 그것을 간소화해서 간단하게 해놓은 한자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요 배울학자를 볼까요? 사실 배울학자는 우리가 이렇게 배웠었죠, 초등학생 때. 근데 이게 너무 획순이 많고 번거로우니까 이거를 간소화해서 위에를 점 3개로 바꿔놨어요. 이런 걸 간체자라고 해요. 근데 중국에서 쓰는 한자는 바로 간체자입니다. 우리한테는 너무 좋은 소식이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것도 간체자를 배울 거고요. 여러분들이 중국 여행을 가셔서 보게 될 중국어 간판이라든지 혹은 메뉴판, 안내문 이런 것들 전부 다 간체자로 쓰여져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한어병음이라는 개념을 또 아셔야 되는데요. 한어병음은 줄여서 그냥 병음이라고도 해요. 자, 한자가 하나 적혀져 있는데 한자라는 것은요, 우리나라 말이나 영어처럼 그냥 보이는 그대로 이렇게 소리내서 읽을 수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만 딸랑 써 있으면 도대체 이거를 어떤 발음으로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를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한자의 발음을 로마자로 표기를 해놓은 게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한어병음 혹은 병음이라고 합니다. 자, 병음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성모, 운모, 성조. 자, 성모라는 것은 음의 첫 소리를 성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우리나라 말로 깐, 뭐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깐이라는 게 있으면 이렇게 첫 소리, 요게 성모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운모는 첫 소리를 제외한 나머지 소리를 운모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성조라는 것은 중국어에는 음의 높낮이가 있는데 말을 할 때 이렇게 높낮이가 있거든요. 그것을 표기해 놓은 것을 이제 성조라고 해요. 자, 우리 이제 하나하나 좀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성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절의 높낮이를 말하고요. 중국어에는 총 4가지 성조가 있습니다. 1성, 2성, 3성, 4성. 자, 그걸 지금 배워볼 건데요. 보통은 이렇게 음의 높낮이를 5단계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뭐 도레미파솔에서 뭐 솔톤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뭐 우리가 절대 음감 되자고 중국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음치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뭐 너무 1, 2, 3, 4, 5라는 숫자에 집착하지 마시고 그 느낌만 좀 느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1성부터 한번 볼까요? 중국어 1성은요. 높은 음에서 시작해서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고 쭉 흔들림 없이 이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성조 연습을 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발음인 아로 연습을 할 건데, 자, 일성 저랑 같이 한번 소리 내볼게요. 아. 높게 시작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다시 한번. 아. 괜찮죠? 자, 이번에는 우리 이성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 이성은요, 살짝 낮은 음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왜 궁금한 거 있을 때 뭐 왜? 뭐? 이렇게 올리잖아요. 끝을. 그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성 소리 내볼게요. 아. 한 번 더. 아. 그 다음 삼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은요, 지그시 음이 눌렸다가 다시 원위치로 오는데, 지그시 누를 때는요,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을 좀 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 아. 한 번 더. 아, 아. 자, 그래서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 아. 그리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시면 돼요. 아, 아. 자, 마지막으로 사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성은 가장 높은 음에서 이렇게 쭈루룩 떨어지는 음인데, 아, 떨어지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걸 조금 더 짧게 따라해 볼게요. 아.
한 번 더. 아. 자, 그래서 한 번만 더 반복해 봅시다. 일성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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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죠? 자, 이제 네 가지 성조가 끝났고요. 우리 운모를 먼저 좀 보도록 할 건데 사실 운모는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오늘 그걸 다 배우진 않을 거고 운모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기본 운모 6가지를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발음 연습을 할 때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다 일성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발음 따라할게요. 아. 어려울 거 없고. 자, 얘는요. 오라고 하시면 안 돼요. 오로 시작해서 어로 끝나는 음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음절로 오, 어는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연결해야 되거든요. 듣고 따라해 보세요. 오. 그쵸? 한 번 더. 오. 그 다음 이 친구는요. 으로 시작해서 어로 끝나는데 마찬가지로 으, 어 하지 마시고 자, 들어볼게요. 우리 일성으로 발음합시다. 으. 한 번 더. 으. 자, 그 다음 얘는 이 발음 내주시면 돼요. 따라할게요. 이. 한 번 더. 이. 자, 그리고 얘는 우 발음 내시면 됩니다. 우. 한 번 더. 우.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생전 처음 보는 이상한 애가 나왔는데, 자, 우리 우라는 알파벳 U 위에 땡땡 돼 있죠. 저는 앞으로 이 친구를 유땡땡 발음이라고 할 거예요. 땡땡이 발음. 자, 얘는요, 우리 아까 우 했었잖아요. 그 우 입모양을 유지한 채로 한국어로 이 소리를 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사실 한국어로 위 하면은 입이 모였다가 벌려지거든요. 위, 위, 그죠? 근데 벌리지 말고 우, 이 입을 모은 상태로 요 소리를 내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위. 한 번 더. 위. 네, 입 벌리지 않고 모은 상태로 위. 괜찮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성모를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모는 음절의 첫 소리를 가리키고요. 우리나라의 자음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얘는 운모와는 다르게 단독으로는 소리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옆에다가 기본 운모 중에 하나를 붙여서 소리 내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즉, 얘가 성모인 거고요. 뒤에는 운모를 좀 빌려와서 소리를 낼 거예요. 자, 첫 번째로는 입술 소리, 순음이라고 하는데 이런 용어 자체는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구나 하고 들으세요. 자, 입술 소리는 말 그대로 두 입술이 붙었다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다 해서 입술 소리라고 하는데 뿌 발음에다가 우어 붙여서 소리 내볼게요.
뽀. 그 다음 이 친구 포. 이 친구 모. 그리고 얘는 F 발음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포. 영어의 F 발음할 때 윗니로 살짝 물죠. 아랫입술을. F, 그죠? 그래서 포 하시면 돼요. 똑같이. 자, 그러면은 우리 다른 것들 몇 가지 짚어서 읽어볼 텐데요. 요거는 요걸 한번 읽어볼까요? 일성으로 전부 다 빠. 그쵸? 그 다음에 이번에는 프 뒤에다가 우어 붙여서 포. 자, 그 다음 얘는 요걸로 한번 읽어볼까요? 무 뒤에다가 으어가 붙었죠. 자, 소리 낼게요. 무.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요거 읽어볼 건데 F 발음 뒤에다가 우가 붙었어요. 자, 그러면 후. 그렇죠. 자, 계속해서 혀끝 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기본 운모 중에서 으어를 갖고 와서 연습을 할 건데요. 뜨 발음 뒤에다가 으어 붙여서 소리 내볼게요. 뜨. 얘는 트 뒤에다가 으어 붙여서 트. 요 친구 느. 얘는 르. 자, 우리 마찬가지로 몇 가지 연습을 할 건데요. 얘는 첫 번째 거 한번 읽어볼까요? 뜨에다가 아가 붙었죠? 소리 낼게요. 따. 요거 연습해 볼게요. 트. 그 다음 얘는 요걸로 연습해 볼까요? 니. 그 다음 요 친구는 요걸로 르에다가 우가 붙었으니까 루. 얘도 해볼게요. 얘는 유땡땡 발음이니까 류. 네. 자, 이번에는 혀뿌리 소리 설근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혀뿌리 쪽 안쪽에서 이렇게 긁는 듯한 소리예요. 자, 일단 끄에다가 으어가 붙어서 혀끝을 긁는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따라해 볼게요. 끄. 그 다음 얘, 크. 얘도 흐. 네, 여러분 너무 예쁘게 흐 하지 말고 흐. 끝을 약간 가래 막 뱉듯이 이렇게 좀 끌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얘도 연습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까. 그 다음 얘는 요걸로 크.
네, 그 다음 얘는 흐에다가 우가 붙었으니까 후. 네. 자, 이번에는 혓바닥 소리 설면음이라고 하는데요. 혓바닥면이 밑에 딱 붙은 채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우리 J 뒤에다가 이제 I를 붙여서 얘는 E 발음이 나는 친구였죠. 그래서 소리 내볼게요. 찌. 자, 이 친구는 츠 발음이 나요. 우리나라의 츠 발음이 나서 이를 붙여가지고 소리 내볼게요. 치. 그 다음 얘는 약간 상시옷 발음이 나는데 우리나라 말이랑 비교를 했을 때, 자, 여기 I 붙여서 E 붙여서 시. 그래서 찌, 치, 시. 네. 자, 그러면 이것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찌가 있는데, 자, 이거는 나중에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 방금 JQX 세 개 봤잖아요. 자, JQX 뒤에는 U 땡땡 발음이 왔을 때, 요 땡땡을 생략하고 U만 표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읽으실 때 JQX 뒤에 있는 U는 땡땡 발음이다라고 내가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쭈라고 읽는 게 아니라 유 발음을 넣어서 쭈라고 하셔야 돼요. 쭈 아니고 쭈. 마찬가지로 Q 뒤에도 U 땡땡 발음인 거죠, 본래는. 그래서 추 하지 마시고 취. 그 다음 쉬. 얘는 시, 쉬. 자, 이어서 혀와 입소리, 설치음이라는 소리인데요. 우리 요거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방금 전에는 우리가 J 뒤에다가 E를 붙여서 찌 발음이 났잖아요. 근데 여기서 Z 뒤에 E가 붙게 되면 여기선 E가 아니라 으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발음하냐? 소리 내볼게요. 즈. 마찬가지로 얘는 츠에다가 으 발음 나면서 따라할게요. 츠. 그 다음 얘는 으 발음 나면서 소리 낼까요? 스. 그래서 JQX 뒤에 I가 붙을 때랑 그 다음 ZCS 뒤에 I가 붙을 때 소리가 달라지니까 주의하셔야 되고, 이거 학생분들이 엄청 헷갈려 하시거든요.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JQX는요. 알파벳을 보시면은 J도 그렇고 Q도 그렇고 X도 그렇고 이렇게 밑으로 길게 길게 세로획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I가 붙을 때 이 발음이 나는 거예요. 길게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지, 치, 시가 된다면 ZCS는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길게 길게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그렇게 느끼세요, 여러분. Z, C, S, 그죠? 옆으로 이렇게 늘려져 있죠, 느낌이. 그래서 얘는 이 발음이 아니라 옆으로 늘리는 거여서 쯔, 츠, 쓰 해주시면 됩니다. 네, 설명하다 보니까 조금 화면이 더러워졌지만 그렇게 구분을 꼭 하세요. 자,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읽어볼까요? 짜. 다음 얘는 이 친구 츠어. 다음 얘는 에다가 우가 붙었으니까 따라할게요. 수. 네. 자, 이번에는 혀 마른 소리라고 해서 권설음이라는 소리인데요. 말 그대로 혀가 조금 말리는데, 자, 영어에서 R 발음처럼 혀를 완전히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발음을 할 때 아까 찌치시 발음 있죠. 그때는 혀가 딱 바닥에 붙어 있거든요. 근데 그 혀를 바닥에 붙이지 않고 바닥에서 조금 떨어뜨린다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막 혀를 이렇게 말하라가 아니라 바닥에 붙이지 말고 바닥에서 요 정도 띄운다라는 느낌으로, 우리 아까 전에 ZI는 쯔 발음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사이에 H가 끼어 들어갔죠. 그러면은 여기서 혀가 좀 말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어로 굳이 표기를 해보자면 이 정도 느낌으로 소리가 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쯔. 네, 혀를 살짝 떼셔야 돼요. 입에서. 다시 쯔. 그 다음 얘는 아까 요게 츠 발음이었는데 H가 마찬가지로 들어갔으니까 혀가 띄어지면서 요런 느낌이 나는 거죠. 소리 낼게요. 츠. 한 번 더. 츠. 네, 그 다음 얘는 SI가 스 발음이었는데 마찬가지로 H가 들어가면서 혀가 들리면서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소리 낼게요. 시. 그 다음 요거는 르. 네, 요 발음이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이라 살짝 난이도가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얘도 연습해 볼게요. 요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짜. 혀가 좀 들려야 돼요. 다시 짜. 그 다음 얘는 처. 그 다음 요걸로 연습할까요? 시. 그리고 마지막 루. 잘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기본적인 발음 몇 가지를 좀 배워봤는데 어떤가요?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네, 조금 더 재밌어질 거예요, 다음 강의에는. 그래서 다음 강의도 꼭 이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再见!